클래식 기타 강좌 일 단계 왕초보 제십육 회 박자와 엑센트. 일. 박자의 종류. 박자를 크게 나누면 두 박자계와 세 박자계가 있습니다. 이분의 이 박자는 이분음표가 두 개로 한 마디가 구성되고 사분의 이 박자는 사분음표가 두 개로 한 마디가 구성됩니다. 박자는 액센트의 위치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. 다음의 악보는 몇 박자인가요? 대답은 모르겠다입니다. 마디도 없고 어디서 나누면 되는지 결정할 수 없습니다. 그러면 이것은 어떨까요? 세모의 표시는 액센트입니다. 바로 네 번에 한 번씩 강한 박자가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박수를 쳐봐도 이것이 네 박자라고 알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것은 세 박자라고 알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액센트가 마디를 결정합니다. 다른 말로 하면 마디의 첫 번째 박자를 강하게 쳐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 연습한 곡들도 저음을 칠 때 저음이 제일 박자에 있었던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. 다시 정리를 해봅시다. 다음 팔분의 육 박자의 곡을 연습해봅시다. 이. 그린 슬리브스 팔분의 육 박자의 박자를 이해하자. 유명한 영국 민요입니다. 중세의 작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위에서 설명한 대로 팔분의 육 박자는 두 박자의 종류에 분류됩니다. 여섯 박자를 셀 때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세지 않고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이렇게 세 박자씩 두 개로 나눠서 셉니다. 사람은 둘 또는 세 박자를 기본으로 느끼는 감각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팔분의 육 박자는 크게 보면 두 박자이며 그 두 개의 박자 속에는 각각 세 박자가 포함됩니다. 바로 팔분의 육 박자는 팔분의 삼 박자 더하기 팔분의 삼 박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린스리브스의 첫 마디를 봅시다.
이 한마디를 두 개로 나누면 팔분의 삼 박자씩의 앞 뒷부분이 됩니다. 앞부분은 윗파트 사분음표 더하기 팔분음표는 팔분음표 세 개, 아래파트 점사분음표는 팔분음표 세 개, 뒷부분은 윗파트 점팔분음표 더하기 십육분음표 더하기 팔분음표는 팔분음표 세 개, 아래파트 앞부분과 동일. 이런 식으로 박자를 잘 셀 수 없을 때는 뒷부분의 그림처럼 그 마디에 있는 가장 작은 음표로 분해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서는 십육분음표로 생각하면 됩니다. 악보를 보면서 박자를 세봅시다. 팔분의 삼 박자, 십육분의 육 박자, 삼십이분의 십이 박자. 이것들은 모두 똑같은 것이며 표기의 차이에 불과합니다. 즐거운 연습과 연주를 위하여.